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겸 배우 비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의 일월 일일 새해 첫 게스트는 바로 비씨가 자리했습니다. 아침마당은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방송된 프로그램으로 이천이십일 년으로 삼십 주년을 맞은 대국민 아침 토크쇼인데요. 지난 십이월 삼십일 최고 시청률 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등 여전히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씨와 박진영씨가 함께 아침 생방송 무대에 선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비씨는 이날 아침마당을 출연한 이유에 대해서 박진영 형과 저희 경력을 합치면 오십 년이다 라며 이제는 정말 새로운 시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고 제가 유일하게 챙겨보고 있는 프로그램인 아침마당에 나가야 된다고 진영이 형을 설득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아침마당에서 일일 마당 멘토로 무명 가수들에게 조언을 건네주기도 했는데요. 이날 멘토 평가를 받은 가수들은 김현민씨, 시기동씨, 임영민, 이세미나 남매, 트로트 가수 방서희씨, 리틀싸이 황민호 군입니다. 특히 비씨는 황민호 군의 무대를 보고 남자 솔로 가수 자리를 넘겨줘도 될 것 같다라고 칭찬하기도 했는데요. 비씨는 지난 삼십일일 자신의 신곡 나로 바꾸자를 공개했습니다. 이 곡은 비씨와 박진영씨가 함께 작업한 곡으로 아침마당에서 새해를 맞아 비씨와 박진영씨가 한복을 입은 채 선곡을 공개했는데요. 비씨와 박진영씨 그리고 댄서들까지 한복을 입고 격렬한 안무를 소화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비씨와 박진영씨는 지난 이십사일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룰루랄라가 제작하는 시즌 비시즌에서 신곡 나로 바꾸자 퍼포먼스를 일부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듀오명을 제이와이비라고 정했는데요. 박진영씨의 이니셜인 제이와이피에 B를 합친 것으로 나로 바꾸자는 유튜브 공개 열여섯 시간 만에 조회수 백오십칠만 회를 기록하며 레전드 듀오의 콜라보에 예상했던 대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콜라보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해줬습니다. 저는 시즌 비시즌 구독자로서 촬영 비하인드 장면까지 다 봤는데 아 정말 이보다 더 좋은 케미는 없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비씨와 박진영씨가 제이와이비의 듀엣 탄생 비화를 밝혔습니다. 지난 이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의 레전드 듀엣 결성으로 끊임없이 화제가 되고 있는 비씨와 박진영씨가 만나 제이와이비가 전학생으로 등장했는데요. 이 둘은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두 사람은 사제지간이기도 한 시절부터 서로가 서로를 키웠다고 자랑했습니다. 비는 현재의 제이와이피를 본인이 만들었다고 주장했고 이에 박진영씨는 비가 번 돈은 미국 진출로 다 날렸다라고 되받아쳐 웃음을 안겼는데요. 또한 박진영씨와 비씨는 함께 앨범을 발매한 것은 처음이라며 모두가 궁금해하는 세기의 조합이 성사된 배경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듀엣 결성의 첫 신호탄에 대해서 비씨는 본인의 개인 채널에 구독자 댓글들을 언급하며 평소에 많은 팬들이 우리 두 사람의 팀 활동을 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비씨는 스승 박진영씨와 듀엣 활동이 영광이다 라면서도 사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나 혼자 하고 싶었다라고 귀여운 속마음을 드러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박진영 씨가 B씨의 춤에 대해 지적을 한 부분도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본인과 같이 할 때는 괜찮았다가 따로 독립을 하니 그 문제점이 다시 <laughs> 나타났다고 했을 때, 아, 과연 최고의 댄서에게 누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서로가 서로에게만 가능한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서로 막말을 엄청나게 했는데요. 그만큼 가까운 두 사람이기 때문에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유튜버 활동까지 진출하며 역대급 예능감을 보이고 있는 B씨가 좀 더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유쾌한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또 어떤 활동을 보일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겸 배우 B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